전장식 flintlock 머스킷이 주류였던 시대, 패턴스 암스에서 생산된 새뮤얼 콜트의 회전식 총기는 연발 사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었으나 복잡한 조작성과 폭발사고 위험 때문에 미 육군 군수부가 주관한 총기 선발전에서 탈락한다.
하지만 세미놀족 아메리카 원주민들과 전쟁을 치르다 우연히 총기 선발전에 들렀던 윌리엄 허니 중령은 리볼빙 라이플 구매를 적극적으로 추진! 샘은 전투 현장까지 찾아가 리볼빙 라이플 오십 세트를 판매하는 데 성공하지만 회사로 복귀하던 중 판매 대금을 분실하게 되고,
위기에 몰린 샘은 조작성과 안정성을 강화한 개량형을 제작. 워싱턴 의사당 앞에서 총기 시연회를 열지만 시연회 도중 전직 대통령 출신의 하원의원 존 퀸시 애덤스의 마부가 사망하면서 패턴스 암즈는 주저앉고 만다.
하지만 얼마 후 서부 개척 시대 역사상 가장 잔혹했던 전투 중 하나가 벌어지게 되고 존 커피 헤이스가 이끄는 텍사스 레인저에게 승리를 안겨다준 일 등 공신은 패턴스 암스의 넘버 파이브 리볼버였으니,
아니 근데 텍사스 레인저가 누구랑 싸운 거야?
아, 코만치족.
아니 싸우는 거 보니까 리볼버는 거들 뿐이고 냉병기로 끝을 보던데 텍사스 레인저들이 이거 진짜 잘 싸웠나 보구만.
뭐 잘 싸우기도 했지만 사실 뭐 보통 강심장이 아니면은 이 코만치족이랑 싸울 엄두조차 못 내지.
아니 왜?
이기기도 어렵지만 포로가 됐다 하면은 하, 뭐 태어나게 해준 부모를 원망할 정도로 잔인하게 죽였거든.
우와.
그리고 이 전투는 텍사스 레인저와 이 코만치족의 기나긴 싸움의 시작일 뿐이었는데 오늘은 이 싸움이 어떻게 시작됐는지 그 배경 스토리부터 살펴보자고. 크리스토퍼 콜럼버스의 탐험으로부터 시작된 스페인의 아메리카 대륙 정복 전쟁. 아메리카 대륙에 진출한 정복자들은 강철제 무기와 강철제 갑옷 플러스 최첨단 화승총과 천연두라는 생화학 병기로 무장하고 아메리카 대륙 중앙에 위치한 아즈텍 제국을 정복하는 데 성공하지. 이후 신대륙의 남쪽과 북쪽 방향으로 정복전쟁이 확산됐는데 이 남쪽으로 진출하는 데는 뭐 큰 문제가 없었어. 문제는 북쪽이었지.
아니 북쪽이 왜?
당시 북아메리카 최강이었던 아파치족이 이 스페인 정착민들을 습격하기 시작한 거야. 일단 뭐 쳐들어왔다 하면은 최대한 많이 죽이고 뭐 무기며 식량이며 다 털어갔는데 이 아파치족은 좀 특이하게 이 말까지 악착같이 훔쳐갔어.
아니 다른 원주민 부족들은 말은 안 건드렸나?
뭐 말을 탈 줄도 모르는데 가져가면 뭐하겠어.
어?
당시 아메리카 대륙에는 이 말이라는 동물이 없었어.
아 진짜?
그렇게 말들을 훔쳐가더니만 이 얼마 뒤부터 이 아파치들이 말을 타고 쳐들어오기 시작한 거야.
아 그동안 승마술 익혔구만.
이때부터 문제가 심각해졌는데 이 아파치들이 스페인 정착촌을 습격하고 대평원으로 도망쳐버리면은 도저히 잡을 방법이 없었어. 결국 이런 식으로 이 잽을 날리던 아파치족이 뉴멕시코 지역에 대대적인 습격을 감행했고 이 과정에서 천 마리 정도의 스페인 말들이 야생으로 풀려났는데 이 말들은 북쪽으로 북쪽으로 계속 이동하면서 수를 점점 불려나갔지.
아, 그게 북미산 야생마 머스탱이 된 거구만.
그렇지. 그런데 이 십팔 세기 초부터 좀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어.
아니, 무슨 일?
아파치족의 습격이 갑자기 중단된 거야. 이 원래 아파치족이 옥수수가 주식인지라 평원에서 띄엄띄엄 농사를 짓고 살았는데 이 스페인 정찰대가 경작지를 찾아 이렇게 둘러보니까 아, 이 뭐 옥수수밭은 잿더미를 변했고 아무도 없는 거야. 그래서 수소문을 해보니까
말 타고 나타난 악귀들이 아파치의 피와 불로 옥수수밭을 붉게 물들였지. 살아남은 자들은 모두 산으로 도망쳤어. 이제 다음은 당신들 차례야.
그 악귀놈들 정체가 뭔가?
코, 코, 코만치.
원래 코만치족은 예전에 그 아파치족한테 툭 하면은 털려나가던 부족이었어.
아니, 전투력이 딸렸나?
기본적으로 이 아파치들은 이 옥수수 같은 작물도 기르고 사냥도 병행을 했는데 이 코만치는 죽어라 버팔로 떼만 쫓아다녔지.
음, 북아메리카 원주민들한테 그 버팔로는 단순히 식량이 아니라 지금으로 치면 석유 같은 존재였지.
맞아. 그런데 이 사냥이 늘 성공한다는 보장이 없잖아. 거기다가 뭐 채집도 한계가 있고 당연히 식량이 늘 풍부한 아파치에 비해 코만치들은 이 체력적으로 늘 열세였어. 거기다가 아파치가 워낙 호전적이기도 하고 이 코만치하고는 뭐 코드가 안 맞았는지 보였다 하면 잔인하게 죽였어. 결국 코만치족은 아파치족의 눈을 피해 이리저리 흩어져 살게 됐는데 어느 날 로키 산맥 쪽에 떨어져 살던 이 코만치 부족 앞에 생전 처음 보는 이 기묘하게 생긴 들짐승들이 나타난 거야.
아, 머스탱.
이때부터 북아메리카 대륙의 판세가 바뀌기 시작했지.
아니, 그런데 아파치족도 말 타고 다녔잖아. 아니, 딱히 코만치족한테 밀릴 이유가 없었을 것 같은데.
이게 큰 차이가 있어. 아파치족은 이 옥수수가 주식인지라 버팔로 사냥에 그렇게 뭐 진심이 아니었고 말은 운송수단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어. 그래서 뭐 쳐들어가거나 도망칠 때만 말을 타고 막상 전투가 벌어지면 말에서 내려 싸웠지. 반면에 코만치족은 말을 얻은 이후 뭐 사냥을 할 때나 싸울 때나 말에서 내리는 법이 없었어. 나중에는 말을 타고 아크로바틱 슈팅으로 적을 고슴도치로 만드는 수준까지 됐지.
아, 거의 몽골 기병 수준으로 레벨업을 했구만.
자, 이렇게 전투력이 급상승했으니 그동안 쌓여있던 원한을 풀어야겠지.
아, 아파치족.
아까도 말했지만 아파치족은 이 옥수수 경작지 때문에 거주지가 정해져 있었어. 뭐 그래서 코만치족은 경작지를 찾았다 하면 그대로 습격해서 뭐 진짜 인간이 상상하기 어려운 잔인한 방법으로 이 아파치족을 고문해서 죽였어.
뭐 아파치족도 그냥 당하고만 있진 않았을 거 아니야.
아니, 코만치족이 야영지에서 발 붙이고 쉬는 동안 이때 습격하면 승산이 있지 않나?
코만치족은 이 말을 먹이기 위해서라도 한자리에 오랫동안 머무를 수가 없었어.
아, 습격을 하고 싶어도 찾기가 어려웠다는 거네.
그렇지. 그리고 이 코만치족의 습격에는 일정한 패턴이 있었는데 이 말을 먹일 수 있는 풀이 자라는 봄과 여름철, 그리고 공격과 후퇴에 필요한 시야를 확보할 수 있는 보름달이 뜨는 밤에만 습격을 했어.
이야, 이거 살벌하네.
아니, 그래서 스페인 정착민들을 괴롭히던 아파치족이 이렇게 사라지게 된 거구만.
사라졌다가 또 슬그머니 나타났어.
응?
우리를 지켜주면 당신들 영역에 침범하지 않겠다.
당신들이야말로 우리를 그렇게 괴롭혔는데 뭘 믿고 댁들을 도와줄 수 있겠소?
코만치는 당신들을 그냥 죽이지 않아. 산채로 토막내고 불에 지지고 해가 쨍쨍한 날엔 북구덩이에 얼굴만 나오게 파묻고 눈꺼풀을 도려낼 거야. 여자라고 예외는 없다. 더 험한 꼴을 당하고 죽지.
그래서 둘이 손을 잡았나?
어, 아 그리고 둘 다 코만치족한테 개박살이 났지.
헤어스타일이 특이하군. 머리 가죽을 벗겨. 아, 아, 안 돼!
그런데 사실 이 스페인 정착민들 입장에서 이 코만치족하고 딱히 등질 이유가 없었어. 아파치족처럼 뭐 원한 관계가 있는 것도 아니었고 오히려 그 원수 같은 아파치족을 보이는 족족 요조를 내주니까 차라리 이 코만치와 편먹는 게 어떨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이것들이 이 스페인 정착민들을 이 본격적으로 괴롭히기 시작하네. 결국 천칠백칠십구 년 뉴멕시코주 총독이 이 기병으로 구성된 원정대를 코만치족 영역으로 보내서 대판치고 박은 다음에 이 평화협정을 맺게 됐는데,
우린 스페인 사람을 공격하지 않는다. 우린 스페인과 교역을 한다. 우린 스페인과 협력해서 아파치를 몰아낸다.
교역?
뭐 코만치는 말과 노예를 제공하고 스페인 정착민들은 옥수수와 머스킷 같은 이 공산품을 제공하는 식이었지. 결국 둘이 힘을 합쳐서 아파치족을 험준한 산악지대로 쫓아내는 데 성공을 했지만 아파치족을 완전히 굴복시키지 못했어.
아니 왜?
평원에서 말 타고 싸울 땐 코만치가 유리했지만 이 산악지대에선 아파치족이 날아다녔거든.
아니 그냥 평원에 못 나오게 틀어막는 전거였구만.
이후 얼마간 스페인 정착민과 코만치족은 뭐 나름 평화관계를 유지했는데 이것도 오래 못 갔지. 스페인 정착민들이 본국과 피 터지게 싸우고 헐떡일 때 바로 뒤통수를 맞았거든.
아니 그러니까 멕시코 독립전쟁 직후부터 코만치족이 또 쳐들어갔다는 거네.
뭐 가끔 아파치족도 같이 쳐들어갔어.
아, 환장하시겠다.
그래서 코만치 영역과 상당 부분 겹치는 텍사스 지역에는 이 멕시코인들이 거의 살지 않았는데, 어라?
이 어느 날부터 이 동네에 이 하얀 인간들이 북적대는 거야.
아니, 텍사스로 이주한 미국인들이구만.
게다가 이것들이 남의 허락도 없이 버팔로 사냥까지 하네.
그래서?
바로 쳐들어갔지.
음.
얼마 지나지 않아 이 텍사스인들은 이 보름달을 코만치 문이라 불렀을 정도로 이 코만치족은 공포의 대상이 됐어. 결국 천팔백이십삼 년 텍사스인들은 이 자체적으로 자경단을 창설했는데 이게 텍사스 레인저의 시작이었지.
아, 드디어 나오는구만.
문제는 이 텍사스 레인저가 이 쪽수도 코만치족에 비하면 크게 밀렸고 화력도 딱히 나을 게 없었다는 거야. 뭐 무장이라고 해봤자 퍼커션 락 라이플이나 샷건 정도였거든.
아니, 코만치족도 스페인 정착민들한테 이게 구닥다리 화승총 이게 받았었다고 했잖아.
나중에는 뭐 최신형 flintlock musket도 구해다 썼어. 덕분에 전장식 총기들의 장단점을 훤히 꿰뚫고 있었는데 이 초창기 레인저 대원들이 구사했던 전술은 여전히 용기병 수준에 머물러 있었지.
아, 전투가 벌어지면 일단 말에서 내려서 총알 재고 일제사격?
맞아. 그런데 한 발 쏘고 재장전하는 동안 코만치 전사들은 화살 스무 발 정도를 쏴댔어. 그래서 뭐 레인저 대원들도 사격수와 장전수를 따로 나눠서 운영하는 식으로 맞대응을 했고, 이 코만치 전사들이 일제 사격을 받고 가끔 후퇴할 때가 있었는데 이걸 추격한다고 따라 들어갔다가 매복에 걸려서 고슴도치가 되는 경우가 빈번했지.
야, 이거 팬티였구만.
덕분에 텍사스 레인저는 매년 절반에 가까운 대원들이 사망할 정도로 이 사상률이 무지막지했는데 천팔백사십 년 존 커피 헤이스, 일명 잭 헤이스가 텍사스 레인저에 부임하면서 상황이 달라지기 시작했어. 뭐 부임하자마자 지옥의 외인부대식으로 레인저 대원들을 빡세게 훈련시키기 시작했는데 가장 역점을 둔 부분은 승마술이었어. 그리고 대원들에게 일 인당 두 정씩 패터슨 리볼버 넘버 파이브, 일명 텍사스 패터슨을 지급했지.
아이, 그 비싼 총을 어떻게 구했대?
뭐 잭 헤이스가 부임하기 일 년 전에 텍사스 해군에서 이 패턴트 암스제 회전식 총기를 이 대량으로 구입해 갔는데 잭 헤이스가 이걸 보고 텍사스 해군 사령관한테 한마디 했어.
아무리 생각해도 그 총 없이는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잭 헤이스가 부임하고 일 년 후에 벌어진 것으로 추정되는 반데라 패스 전투에서 이 코만치족은 잭 헤이스가 이끄는 텍사스 레인저에게 참패를 당했지.
이야, 이게 쌤이 만든 리볼버가 드디어 크게 한 건 했구만.
근데 패턴스 암스는 이미 망한 뒤였지.
아, 이 정도 빅뉴스면 엎어진 회사도 이게 다시 살릴 판인데, 아니 뭐라고 있었대?
샘이 이런 빅 뉴스를 듣게 되는 것은 한참이 지난 후의 일이었고, 지금 이 당시 샘은 뭘 하고 있었느냐?
내 특허권의 사분의 삼을 매각한다고?
회사에 진 빚을 갚으시든가.
아니, 저게 무슨 상황이야?
패턴스 암스가 망하기 직전에 이 회계 책임자였던 더들리 셀던이 물러나고 존 엘러스라는 대주주가 이 법인 청산 절차를 밟았는데 이 양반이 콜트 특허권의 사분의 삼을 매각한다고 이 신문에 광고를 때려버린 거야.
야, 그래도 사분의 일은 남겨줬네.
No! 그건 뭐 특허권 선판매 방식으로 이미 샘이 주변 지인들한테 팔아치운 상태였지.
뭐야?
그럼 쌤이 보유한 특허권은 이제 하나도 없다는 거네?
뭐 그런 셈이지. 결국 샘은 변호사랑 상의한 끝에 빚은 벌어서 갚을 테니까 특허권은 건들지 마라 뭐 이런 식으로 강제명령 통지서를 보내서 급한 불은 껐어.
아, 실업자 된 판에 이렇게 빚을 어떻게 갚아?
아이고, 실업자라니. 회사 문 닫자마자 신규 사업을 바로 기획했구만.
아니, 또 무슨 사업?
Submarine 배터리, 즉 수중포대라는 걸 만들기로 했어. 쉽게 말해서 배터리로 구동되는 기폭장치를 기뢰에 달아서 육지까지 구리선으로 길게 연결한 다음 적함이 다가온다 하면 이 구리선에 전류를 흘려서 적함을 날려버리는 해안 방어 시스템이야.
아따, 거창하네. 아니, 그거 혹시 예전에 쌤이 뗏목 폭파쇼 할 때 썼던 아니, 전기 착화식 기뢰 같은 거지?
그렇지. 이 폭파 대상을 뗏목에서 전함으로 scale up 시켰을 뿐이지.
야, 이 리볼버는 민수용으로 팔 수나 있지. 이거 완전 군용이잖아. 이거 해군이 안 사주면 끝인데. 아직 정신 못 차린 거 아니야?
당시 이 캐나다 국경 문제로 세계 최강의 영국 함대가 미국에 쳐들어올 분위기였어. 이미 삼십 년 전 영미전쟁 당시 이 워싱턴이 쑥대밭이 된 경험도 있고 해서 미 의회도 해안 방위 예산을 늘려야 한다는 분위기였지.
쌤이 그런 분위기를 눈치채고 수중 포대를 만들었다?
당연하지.
에이, 어째요?
근데 이번엔 좀 달랐어. 패턴트 암스 시절에 쌓아둔 인맥을 총동원해서 당시 미 대통령 존 타일러는 물론 미 의회도 이 샘의 수중포대에 관심을 보였거든. 결국 해군 장관 에이벌 업셔가 이 수중포대 실험 비용으로 육천 달러, 지금 돈으로 이십만 달러를 책정했지.
이야, 이번엔 군에서 연구비까지 대줬네.
뭐 연구비에 투자금까지 척척 받아냈는데 샘이 수중포대사를 설립할 때 여러 고위급 군 장교들이 주식을 구매했고 대통령의 절친이자 해군 장관 출신의 사우스우드 상원 의원은 이백오십 주를 매입하면서 수중포대사 최대 주주가 됐어.
지금 관점 보면 이건 내부자 거래에다가 배임에다 장난 아닌데.
그 당시엔 뭐 비일비재했지. 더 놀라운 건 이 모든 일이 패턴트 암스가 문 닫은 해인 천팔백사십일 년 딱 일 년 동안 벌어졌다는 거야.
아, 진짜 추진력 하나는 끝내주는구만. 아, 빚쟁이에서 순식간에 벼락부자가 됐네.
부자는 개풀.
아니 왜?
씀씀이는 여전했고 뭐 밀린 빚 갚고 변호사 비용까지 대느라고 돈이 줄줄 새나갔어.
아니 변호사 비용? 뭔 죄를 지었는데?
그 새엄마랑 싸우고 가출했던 샘의 친형 존 콜트 기억나지?
응.
이 양반이 도끼로 사람을 쳐 죽였어. 때는 천팔백사십일 년 구월 십칠일. 샘이 특허권 방어 때문에 존 엘러스랑 한창 싸울 당시 샘의 친형 존 콜트는 자신이 쓴 책의 인쇄를 담당했던 새뮤얼 애덤스와 대금 지급 문제로 다투다가 도끼로 살해하고 시신을 유기했어.
야, 진짜 재질이 진짜 불량하네.
그런데 사건 당일 존의 사무실 옆방에서 학생을 가르치다가 이 낌새를 눈치챘던 이웃집 여자가 인쇄업자 실종 기사를 보자마자 바로 신고를 했어. 결국 존은 사건 일주일 만에 체포됐고 이 순순히 범죄 사실을 시인했지.
그리고 바로 다음날 존 콜트가 지목한 장소에서 두개골이 박살난 처참한 시신이 발견됐어.
야, 이 정도면 이거 법정 최고형 같은데?
샘도 워낙 다급한 상황인지라 패턴트 암스 시절에 완전히 등 돌렸던 이 더들리 셀던에게 변호를 요청했고, 더들리도 가문의 명예가 달린 일이고 해서 변호인단에 바로 합류를 했지.
나 콜트 가문의 수장 입장에서 가문의 일원이 교수대에 매달리는 것만큼 이게 수치스러운 일도 없었겠지.
사건 자체도 뭐 센세이셔널 했지만 조사 과정에서 살인범한테 미모의 동거녀까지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이 황색 언론의 집중 표적이 됐지.
아니, 그 와중에 여자가 있었어.
캐롤라인 헨쇼라는 독일 여자였는데 사건이 발생했을 무렵 이미 임신 칠 개월이었어.
환장하시겠네.
그리고 재판이 시작될 무렵인 십일월 초에 이 사내 아이를 낳았는데 아, 나중에 이 아이 때문에 무지막지한 스캔들이 생기지.
아니, 뭔 스캔들?
그건 나중에 시즌 투에서. 암튼 이 언론에서도 난리가 났고 이 재판에 대한 관심이 과열되기 시작했는데 여기에 끓는 기름을 들이부은 게 검찰이었어.
아니 왜?
당시 변호인 측은 존 콜트가 몸싸움을 하다가 우발적으로 도끼를 휘둘렀다 뭐 이렇게 주장을 했고, 검찰 측은 아, 뭔 소리, 계획적으로 살해를 했다 뭐 이런 식으로 몰고 갔어. 그런데 이 검찰이 내세운 살해 도구가 뭐였느냐? 바로 샘이 만든 리볼버였어.
패터슨 리볼버?
어,
아니, 증거가 있나?
존 콜트를 신고했던 이웃집 여자가 증언을 했거든.
사건이 벌어지기 며칠 전에 아니, 존이 저한테 신기하게 생긴 권총을 보여줬어요.
아니, 뉴욕 한복판에서 총으로 사람을 쏴 죽이고 시신을 몰래 유기한다니 그게 말이 됩니까? 검찰 측은 총이란 걸 쏴보시기나 했습니까?
여기 이 권총이 피고와 증인에게 보여줬던 권총 맞습니까?
네!
통상적으로 이런 총기로는 장약을 채우고 퍼커션 캡을 기폭제로 사용해서 격발 시 엄청난 소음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장약을 제거하고 퍼커션 캡만 터뜨릴 경우에도 탄은 발사가 되며 그 소음은 확실하게 줄어듭니다. 옆방에서도 들리지 않을 정도로 말이죠.
에이 씨발, 재판장님, 저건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시발이라고 했습니까?
아니, 제가 언제요?
<clears throat> 지금 하신 말씀을 이 자리에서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결국 총을 만든 장본인인 샘이 증언대에 등판해서 퍼커션 캡만 끼우고 본인 손바닥에 다섯 발을 쏴서 다섯 발 모두를 잡아내는 묘기를 선보였어.
아니, 재판장에서 묘기 대행진을 한 거야?
뭐 총은 약과였지. 샘이 재판장에서 시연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검찰에서 살해도구로 이 리볼버를 지목하니까 열받은 더들리 셀던이 피해자 두개골을 증거로 요청했어.
아니 그래서 진짜로 두개골을 가져왔어?
매장된 시신에서 다 썩지도 않은 두개골을 뽑아낸 다음에 법정으로 진짜 가져왔어.
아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사진 찍어서 제출하면 되잖아.
뭐 이 당시에는 아직 그 사진이 대중화되지 않아서 실물을 가져오는 수밖에 없었지. 결국 증인으로 나온 의사들이 이 두개골에 난 구멍은 총알 때문에 생긴 게 아니라고 확인해주면서 검찰 측 주장은 일단락됐지.
야, 이게 진짜 비싼 돈 들여서 변호인단 구성한 보람은 있었구만.
그 막대한 돈 대부분이 이 수중포대사 주식에서 나온 만큼 이 뭔가 성과를 보여줘야 했는데, 샘이 어렸을 때 웨어 호수에서 뗏목을 폭파한 지 정확하게 십삼 년 만인 천팔백사십이 년 칠월 사일 길이 육십일 미터, 높이 이십사 미터에 달하는 대형 범선을 수중포대로 산산조각내는 데 성공하면서 이제 샘은 언론계의 슈퍼스타로 등극했지.
와, 그 와중에도 할 건 다 했네. 아니 그래서 재판 결과는 어떻게 됐어?
살인죄에 대해 유죄, 피고에게 교수형을 선고합니다. 사형집행 당일인 천팔백사십이 년 십일월 십팔일 언론을 통해 유명 인사가 된 도끼살인마의 마지막 순간을 지켜보기 위해 이 수많은 인파가 툼스교도소 주변에 모여들었어. 한쪽에선 야만적인 사형제도를 폐지해야 한다. 다른 한쪽에선 극악무도한 살인마를 당장 교수에 매달라고 이 아우성치는 와중에 존 콜트는 캐롤라인 헨쇼와 옥중 결혼식을 올렸어.
하필 그때?
아, 그리고 사형 집행이 예정된 오후 네 시가 거의 다 돼서 기괴한 사건들이 연이어 발생하지.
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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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났어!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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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아, 이게 뭔 놈의 불이 사형 집행일에 일어난대.
에이, 불만 난 게 아니라던데. 아니, 존 콜트 그 양반이 자살했다잖아.
사형수가 자살을 했다고?
아이, 내가 말했지. 그 새뮤얼 콜트 그 양반이 이게 지영이 목매달려 죽게 내버려뒀겠냐고.
그게 뭔 소리요?
아이, 새뮤얼이 멀리 떨어진 범선에 그 불질러 터트린 거 그거 못 봤어?
에?
에?
그럼 설마?
그럼 설마?
더 놀라운 건 사건이 터지고 몇 분 뒤 이 소식을 전해들은 샘의 반응이었어.
콜트 씨, 선생님 형님이 심장을 칼로 찔러 자살했답니다. 그리고 지금 툼스교도소에 불이 났는데 지금 불나는 게 보여요.
정말인가?
네.
다행이야. 정말 다행이야.